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최근에는 여러분 대형주만 좀 유독 강한 장세였는데요. 다시 한번 힘을 내면서 이 중소형주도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전일 국내 증시가요, 바로 이 차 전지가 지수 상승을 이끌었죠. 하지만 전일 미 증시에서 이 테슬라를 좀 비롯한 전기차 관련 기업들이 좀 약세를 보였는데요. 테슬라의 영업이익률에 대한 우려가 아마 주가 하락으로 나타난 것 같습니다. 시장 전반적인 상승이 아닌 좀 쏠림에 대한 특정 섹터, 그쵸? 강세가 미국 시장뿐만 아니라 국내 정말로 강하게 지금 나타나고 있는데요. 투자자들의 불안감 여전히 존재하기 때문이죠. 이를 쫓아가자니 부담스럽고 또 지켜만 보자니 어때요? 내가 투자한 것은 수익률이 저조해 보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무엇에 따라서 투자 기준을 정했는지 또 세웠는지 한번 뒤돌아보면서 이성적으로 이 펀더멘털에 기반한 것이라면 여러분들 확신을 가진 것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다. 오늘 특별히 포스코엠텍 굉장히 좀 이슈가 되고 있는 종목인데요. 관련해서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서 영상 좀 빠르게 준비를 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충분히 길게 횡보하는 가운데 칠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한번 상승세를 보이더니 포스코 그룹주가 강세를 보이고 있는 시점에서 동반 상승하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결국 오늘 이렇게 윗꼬리 달린 장대 양봉 나와주는 가운데 고점 찍었습니다. 사만 사천이백 원 찍고 난 이후에 조금 내려오긴 했어도 지금 사만 이천사백 원 정도 거래가 되고 있고요. 십칠 퍼센트 이상 지금 뭐하고 있어요? 상승하고 있죠. 특히나 여러분 그동안 거래량이 조금 부족했었는데 칠월 들어오고 나서 집중적으로 지금 수급이 엄청나게 몰리고 있다. 그 얘기는 뭐예요? 아, 매수세가 몰리고 있다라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지금 최근에 뭐 포스코 그룹주가 신고가 랠리를 기록하고 있고, 사실 뭐 이달에만요 시총이 무려 다 합쳐서 사십사조가 넘습니다. 어마어마하죠. 뿐만 아니라 포스코 그룹주의 비투 사상 첫 일조까지도 돌파를 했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에 포스코 엠텍이 시간 외 어제 주가도 급등하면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그룹 시가총액 비교해 볼 때도 지금 세 배 이상 증가를 했다라는 거 말씀드려요. 최근에 여러분 이런 흐름이요, 원재료부터 시작하는 흐름이 이렇게 핵심 소재까지 바로 이 차 전지의 value chain을 지금 완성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특히나 이 포스코 그룹이 향후 이천삼십 년도죠. 바로 이 차 전지 소재에만 매출 육십이조를 기록하겠다라고 포부를 또 밝힌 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요, 이 포스코 그룹주 같은 경우는요, 충분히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 위주로 매수가 엄청나게 몰리고 있는데 여기에 외국인이나 이 기관의 사자가 더해질 경우 주가가 더 크게 오를 것이다라는 분석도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번 장, 특히 이번 최근의 장세를 보시게 되면 이 차 전지가 여전히 지금 대장주로서 기세를 펼치고 있고 그 중에 찐이 뭐다? 바로 포스코 그룹입니다. 그렇죠? 지금 최근에 뭐 포스코 인터내셔널 엄청나게 여러분 좋은 흐름으로 좀 보여주고 있잖아요. 보세요. 보시는 것처럼 차트 흐름 자체가 이렇게 우상향 흐름으로 어제 이어서 계속적으로 상승했고 또 오늘도 고점 찍었단 말이죠. 그렇죠? 자, 이런 흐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은요. 다시 한번 포스코 엠텍 돌아와서 아마 포스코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는 아마 단기 과열로, 그렇죠? 아니면 훈장 달 수도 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이 엠텍 같은 경우에는요. 오히려 신고가를 뚫고 더 차근차근히 올라와서 매집 완료에 아마 더 갈 거라는 거 말씀 좀 드리고요. 정말 그동안 길게 횡보하는 기간 동안에 오랫동안 버티시는 주주님들 정말 화이팅이고 축하드립니다. 좀 기회가 다시 왔으니까요. 그럼 이 시점에서 지금 매도하는 게 맞을까요? 추가적으로 한번 매수 한번 해볼까요? 그냥 지켜볼까요? 고민되실 텐데요. 지금처럼 이렇게 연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시점 보이시죠, 여러분? 그죠? 이런 시점에서는요. 앞으로 이 포스코 엠텍이 또 가지고 있는 이슈가 남아있느냐, 이 모멘텀을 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내가 여지껏 이 종목을 오랫동안 버틴 것만큼 나는 홀딩하고 있었어 라는 분도 계실 거고, 최소 나는 한 주 정도는 지키고 있었지 이런 분도 계시죠. 그런 분들한테 제가 앞으로 포스코 엠텍과 관련해서는요, 얼마에 더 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렇죠? 또 얼마에 어떤 시기에 매도 타이밍을 잡아서 팔아야 되는 것인지 이 부분 좀 알려드릴 거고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선택과 집중이다 보니까 바로 이 사전에 이런 정보를 좀 받고 대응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 정보를요 직접 받아보고 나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얼마나 큰 호재인 것을 여러분 아실 수 있고요. 무엇보다도 지금 이렇게 고점 찍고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시점에서 다시 한번 탄력을 줄 수 있는 이 상승 흐름에 굉장히 중요한 급등 호재라는 걸 좀 미리 좀 말씀드릴게요. 자, 여러분 지금까지 나는요 혼자서 그냥 기사를 보고서 판단해서 하시는 분들이나 개인적인 예측이나 혹은 감에 의해서 판단하셨던 분들, 이젠 아니죠. 보다 정확한 정보를 들고 가셔야지만 이렇게 주가도 크게 상승하면서 올라갈 때 흔들리지 않고요, 준비할 수 있다는 걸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정보 좀 빠르게 받아보고 나서 대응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요, 자 이렇게요. 포스코 엠텍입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이 번호로 그냥 엠텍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한테는요, 일단은 좀 빠르게 이 정보를 공유를 하는데, 정보를 받고 난 이유가 중요하겠죠. 왜냐, 여러분 차트는요, 이거는 개인이 움직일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 누가 움직여요? 주포 세력들이 움직인단 말이죠. 그래서 의도된 계획을 가지고 다시 한번 주가를 상승시키면서 올라가는데, 그냥 올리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흔들면서 올린다는 거죠. 여기 여러분들 절대로 물량 뺏기거나 어, 털리지 않도록 도와드릴 거고요. 특히 여러분들 지금 같은 경우에요, 제대로 된 정보를 가지고 투자하는 것이 여러분들 충분히 기회를 잡는 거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놓치지 마시고, 정보는 뭐다 여러분? 결국 타이밍 싸움이라는 거, 앞에 보이는 번호로 그냥 엠텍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침 또 제 영상 들어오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왜요? 제가 칠월달 특별 선물 하나 준비했거든요. 이제 가기 전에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요. 제 영상 보시고 바로 받아가세요. 제가 오늘 여러분 특별한 선물, 바로 돈 버는 주식정보 칠월달 지금 당장 그리고 반드시 꼭 사야만 하는 제가 탑 급등주인데요. 딱 한 개 여러분들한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저랑 오랜 기간 좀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이 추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요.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만 좀 가져왔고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좀 제대로 알게 되면요, 충분히 그 이상의 효과와 기대를 볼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엔 정말로 엄청나고 대단한 종목이라는 거 좀 말씀 좀 드리면서요. 특히 여러분 이런 분들 있죠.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손절 없이도 위험 부담 없이도 바로 수익을 냅니다. 현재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 계시죠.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더 이상 일확천금을 바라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소소하게 좀 용돈부터 시작을 해서 손절 없이 차곡차곡 익절하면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해당되는데요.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저점에서 이미 바닥을 좀 찍었어요. 찍고 난 이후에 좀 오르기 시작한 코스닥 대장주라 보시면 되고요. 특히가 이슈가 될 만한, 그렇죠? 대형 호재만 네 개가 넘습니다. 그리고 이차전지, 무상증자, 엠에이 인수까지도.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런 이슈 때문인지 몰라도 이미 세력들은 물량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요. 특히 칠월달 바닥권 급등주 발굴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곧 대시세 분출 종목이라는 겁니다. 특히 이런, 이런 종목은요, 이런 패턴을 또 가지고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바닥을 찍고 오른다는 거죠. 바닥을 좀 다지면서 오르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좀 우상향 흐름으로 쭉쭉 치고 올라간다는 특-, 특징이 좀 있어요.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좀 시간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여러분 좀 거슬러 올라가 보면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정말 핫했던 종목이었죠. 제이의 노터스 보시는 것처럼 사실 여러분 삼천 원대에 매집하셨던 분들 이렇게 사만 원까지도 올랐을 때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어요. 여러분 사실 칠천 원대에 매수하셨던 분들도 못지않게 큰 수익을 보셨겠지만 특히 노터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다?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뭐가 커요? 그렇죠. 수익이 정말 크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여러분 가장 핫한 또 최근에 종목도 뭐가 있어요? 여러분 잘 아시는 바로 이수페타시스 있죠. 이 종목도 보세요. 충분히 바닥을 다져가는 가운데 작년 삼월 초반이었죠. 이때 종목이 칠천팔백육십 원이었습니다. 이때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지금 쭉 주가가 상승하면서 지금 얼마예요, 여러분? 칠월 기준으로 했을 때 칠천팔백육십 원이었던 종목이 이제 삼만 천팔백 원까지, 그래서 고점을 찍고 올랐을 때 진짜로 엄청난 수익을 보셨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최근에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수록 그 이후의 수익이 놀라울 정도로 크다는 거 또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을 이미 눈여겨봤고 특히 이미 여러분 매수를 끝낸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이 정도로 말씀 좀 드렸으면요, 여러분 얼마나 좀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보시는 것처럼 유보율이 지금 몇 퍼센트예요? 육천 퍼센트입니다. 사실상 보통 한 기업이 한 천 퍼센트 정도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크게 한번 슈팅 나오잖아요. 특히 애초에 유보율 이 정도면요, 이 세력들 가만히 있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미 세력들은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요. 이 말은 뭐다? 백 퍼센트 이상 상승 가능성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이렇게 들어올 이유가 없겠죠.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 지금도 오르고 있는 줄 몰라요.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하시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좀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두셔야 된다는 거죠. 특히 이 종목 발표 후에 뭐 권리락 전까지 특히 백 퍼센트 이상 반드시 띄울 건데, 여러분 이것은 확신할 수 있어요. 근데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시장은 모르기 때문에 이건 정말 소수만 좀 알고요 있는 정보입니다. 반드시 이 종목 여러분들이 특히 무상증자 좀 관련해서 발표 이후에 사면 늦어요. 늦, 늦어요. 그래서 무증 발표 전에 이런 종목을 반드시 사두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뿐만 아니라 뭐 자본금이라든지 뭐 자본 총계도 굉장히 좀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온다면 더 크게 올라갈 가능성도 정말 높고요. 더구나 이런 품절주입니다. 그렇죠? 이 말은 뭐예요? 물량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애초에 주수가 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 또 인수합병한다, 뭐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 앞서서 말씀드렸잖아요. 노터스가 육연상 할 때 사람들이 뒤늦게 뭐 이만 원, 뭐 삼만 원에 들어가서 얼마나 노력을 했겠어요. 그런 사태가 여러분 충분히 발생할 수 있을 만큼의 품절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저평가 종목이고요. 특히 무상증자 공, 공식 발표 임박 중에 있는데 현재도 지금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미리 좀 가져온 거고요. 앞으로 그러면 이 종목 주식시장 막 시끄러울 때 우리 주주님들은 어떻게 하면 돼요? 여유있게 남들 뭐 안전부절하고 있을 때 여러분 미리 좀 받아서 나는 매수하고 있었어 가만히 계시더라도요. 남들 다들 이렇게 좀 힘들어할 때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저가에서 매수를 하셨기 때문에 그냥 크게 오를 때 여러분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그만큼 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더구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육백조 돈폭탄 터진 종목, 그쵸? 이 시장에서요. 그러다 보니까 바로 이천이십삼 년도 칠월달 템버거 주도 테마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차 전지와 관련된 폐배터리 딱 한 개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종목 여러분 딱 한 개로 제 여러분들한테 돈이 되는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자, 앞에 보이는 여러분 번호 있잖아요. 여기요. 공일공 이일오팔 자, 일칠일공 이 번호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종목명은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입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편하게 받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혹시 종목명을 다 받고 나서 내가 어떻게 좀 이후에 해야 될지 모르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저한테 언제든지 편하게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세요. 제가 또 문자 오는 순서대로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돈이 되는 정보 받으셔서 꼭 여러분들의 계좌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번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세요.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포스코 엠텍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포스코 그룹주 정말로 심상치 않잖아요. 특히 에코프로에서 시작된 투자 열풍이 지금 포스코로 다 이동 중에 있습니다. 그쵸? 지금 뭐 엄청나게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투자 가치가 있을 뿐만 아니라 미래 성장 동력 충분하고 투자한 것만큼 내가 가져갈 수 있는 게 워낙 캐파가 많다 보니까 엄청난 지금 열풍이 불고 있는데요. 그렇죠? 그런데 중요한 건 뭐다? 에코프로와는 다릅니다. 왜냐? 포스코 그룹주 특히나 핵심 소재 원료로부터 시작을 해서 생산도 하고 회수까지의 이 value chain을 좀 구축을 했기 때문에 충분히 경쟁력을 갖추고 있어요, 여러분. 그 얘기는 뭐다? 한마디로 살아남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워낙 규모도 크고 각 계열사마다 다 지금 제 몫을 다 하고 있다 보니까 여기에 지금 여러분 포스코 엠텍도 하나의 큰 축을 이루고 있죠. 그래서 어제도 이렇게 시간에 주가도 급등을 했는데요. 그동안의 그룹 시가총액의 무려 세 배 이상 증가를 했습니다. 특히 여러분 지금 이차 전지 실적주라고 보시면 되는데 정부가 보유하고 있는 리튬의 비축량이 점점 점점 고갈되고 있는 시점이란 말이죠. 그런데 요번에 포스코 리튬 호수가 이백오십조, 특히 아르헨티나 리튬 호수 소유를 주목하고 있는데 이 그룹사가 여러분 아르헨티나 이 리튬 호수 소유로 이 기업 가치 있죠. 점점 상승하면서요. 현재 더 많은 매수세가 몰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 얘기 들어보셨어요? 흔히 리튬이 없는 리튬주.
라는 말이 있어요. 그게 바로 포스코 엠텍입니다. 이 회사가요, 사실상 뭐 철광석에서 이 산소를 분리하는 고순도 알루미늄 탈산제를 직접적으로 뭐예요? 생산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런데 이 포스코의 직계 회사 중에서 정말 유일하게요, 포스코 엠텍이 소재와 관련된 공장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포스코 엠텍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특히나 이 철강과 관련된 철강 포장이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주력 사업으로 보여지고 있고, 여기에 철강 원료가 한 삼십삼 퍼센트 정도, 나머지 엔지니어링이 한 구 퍼센트 정도 이렇게 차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포스코가 아르헨티나에 소유한 리튬 호수의 가치 때문에 더 크게 급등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거죠. 왜 여러분? 향후에 리튬의 원자재가 더 급등할 거란 말이죠. 그럼 그보다 더 큰 가치 때문에 주가에는 상승할 수 있는 하나의 중요한 모멘텀이 될 수 있다라는 거. 또 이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종목, 특히 포스코 엠텍 같은 경우에는요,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해요? 정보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자, 이 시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뭐겠어요, 여러분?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그러면 주가를 더 끌어올릴 수 있는 재료가 남아 있어요? 사실 이 부분이잖아요. 이게 핵심이잖아요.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문자 주세요. 제가 당연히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이 종목을 가져갈지, 대응할지, 여러분, 왜냐하면 지금 핫한 이슈가 바로 포스코 엠텍, 특히 포스코 그룹주인데, 여러분 시대의 흐름이 있습니다. 또 차트는 뭐든지 흐름을 가지고 가요. 특히 이런 테마주 같은 경우에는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앞으로 이 종목을 제대로 돼 가져갈 필요가 있고요. 그래서 제가 대응이 필요한 거고, 앞으로도 세력들 말씀드렸죠. 예, 세력들의 움직임, 그리고 나서 앞으로 터질 호재나 또 추가적인 이슈나 모멘텀 제가 다 공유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은 안심하시고 현명한 투자하시면 되는 겁니다. 왜냐? 여러분 이렇게 호재가 이미 나와 있는 경우에는요, 어떻게 된다고요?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는 동력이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냥 올라가는 것 같잖아요. 아니에요. 세력들이 분명 의도를 가지고 올리기도 하는데, 특히 이런 상승 모멘텀이 작용을 할 때 더 크게 간다라는 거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 가장 중요한 뭐라고요? 이 흐름 가운데 주가를 더 크게 띄울 수 있는 이런 호재가 있느냐 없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강력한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편안한 마음으로 자 이렇게요. 포스코 엠텍입니다. 정보는 무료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이 번호로 그냥 엠텍이라고 남겨놓으세요. 제가 빠르게 정보 공유할 거고요. 여러분들도 개인마다도 상황이 다를 수 있잖아요. 내가 얼마에 매수를 했는데 뭐 저는 얼마에 물타기를 했고 등등의 내용들을 저한테 그냥 간단하게 문자 내용 남겨주시게 되면 그 질문 내용을 제가 보고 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고생하셨어요. 쉽지 않으시죠? 힘내시고요. 특히 오늘을 중심으로 해서 포스코엠텍 찐 종목이니까요. 계속적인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 무엇보다 여러분들의 수익 또한 이참에 정말 극대화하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그럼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